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제가 좀 많이 바쁘네요. 네, 그 리뷰 소개 이야기할 것들이 너무 많거든요. 그간 지금 한동안 못하다가 주말에 조금 시간이 나가지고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오랜만에 그 또 영양제, 영양 보조식품에 대해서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또 영상을 하게 됐습니다. 이거 말고 지금 다양한 종류 많이 있습니다. 예, 지금 해야 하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리려고 하는 이거는 해외 직구로 지금 구입을 했어요. 고투콜라라고 하는 허브 식물 영양제입니다. 예, 식이 보조식품이라고 해야 되는 거죠. 네이처스 웨이 거인 건데 쿠팡으로 구입을 했어요. 네, 이게 보면은 뭐 non GMO라고도 써 있고요. 예, 180, 예, 180 vegan capsules. 그러니까는 그 캡슐이 그 젤라틴 같은 걸로 안 돼 있고 그 야채에서 추출한 그런 것들로 만들어져 있어서 아무튼 동물성 그런 캡슐이 아니고 식물성 캡슐이기 때문에 채식주의자도 먹을 수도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늘 말씀드리지만은 미국 거, 또 외국 거 이런 영양제 같은 경우는 캡슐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비건인 사람들도 섭취할 수 있도록 그렇게 캡슐을 만들고 있다라는 거. 예, 그 우피나 돈피로 만든 그 젤라틴으로 되어 있는 그런 캡슐 형태는 오메가3나 뭐 이런 그 지용성 그런 어떤 기름 종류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고서는 많이들 이쪽으로 가고 있는 듯 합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이게 고투콜라라고 하는 건데 이게 허브라고 되어 있죠. 허브입니다. 허브. 네, 허브여서 이 고투콜라라고 하는 이게 지금 그 잎사귀가 지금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는 거죠. 네. 950mg per serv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고투콜라에 대해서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있어요. 영어로. 네. Gotu kola has been used in Asian cultures like India, China and Indonesia for years. 그러니까는 고투콜라는 그 인도나 중국과 같은 그런 아시안 문화권에서 사용되고 있는 거다라는 거예요. 예. 동양의 약초다. 한마디로 허브다. Gotu kola is a member of the parsley family.
그러니까는 이제 고투콜라는 어떤 파슬리 그룹의 어떤 한 종류다 이겁니다. 예. And is natively grown in Southern and Eastern Asia. 그러니까는 원래 이렇게 남쪽이나 동쪽 부 지방에서 자라는 그런 식물이라는 얘기예요. 아시아에. 예. 그러니까 남아시아나 동아시아 쪽에서 자라고 있는 고유종이다. And South Africa, South Africa, 남아프리카, 남쪽 아프리카에서도 자라고 있다고 하네요. At Nature's Way, Nature's Way에서는 we believe nature knows best. 우리는 믿고 있대요. 자연이 최고, 가장 잘 알고 있는 것이라고. 그러니까 자연이 최고다는 거를 알고 있대요. 믿고 있대요. That's why our mission is to seek out the best herb the earth has to give. 그러니까는 그것이 우리가 왜 우리의 미션이 이제 우리의 미션은 그 지구상에서 지구가 줄 수 있는 그 허브, 가장 좋은 허브를 찾아내는 것이 우리의 미션인 것이 이 미션인 것을 왜 우리의 미션인지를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유라는 겁니다. It's the way we deliver uncompromising quality and help you live healthier. 그러니까 너가 좀 더 건강하게 우리가 살 수 있도록 그 좋은 품질의 그 quality를 우리가 도와주고 전달해 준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렇게 돼 있고요. 이게 보면은 take two capsules daily, 두 알씩 먹으라고 하는데 지금 하나씩 지금 먹고 있습니다. 하나씩 먹고 있고요. Prepare with food. 그 식사 전에 먹으라고 하네요. 예, if you are pregnant, nursing or taking any medications. 만약에 네가 뭐 임신했거나 뭐 좀 이렇게 뭐 간호를 받고 지금 뭐 몸이 뭐 약을 먹거나 어떤 약을 먹고 있는 경우에는 consult healthcare professional before use. 그러니까는 의사랑 상담하라고. 그러니까 뭐 전문가랑 상담하라고. 예. 이게 이제 상호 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으니까 뭐 임산부나 이런 분들은 조심히 먹어라라는 이제 똑같은 소리가 항상 되어 있죠. 이런 문구들은 이런 것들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주 성분 supplement facts를 보면은 그냥 순수하게 고투콜라, 예, Aerial Parts, 이걸 한글로 뭐라고 하는 거지? 950ml. 이거 검색을 안 해봤어요. 아무튼 고투콜라가 950ml로 되어 있다 라고 하는 거고, 이 허브, 고투콜라 허브. 이게 뭐 때문에 샀냐면 이거의 그 주 효능이나 이런 것들이 뭐 써 있지는 않아요. 이렇게, 네, 주요하게 써 있지는 않은데 허브니까 허브. 허브는 보통 약재로 많이 쓰이잖아요. 약초. 허브라는 것, 그 종류가 또 기능성인 그런 약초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식물류들이. 우리가 먹는 뭐 이렇게 그 페퍼민트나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 허브차 이런 것들도 어떤 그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 이렇게 좀 심신을 안정시켜주거나 하는 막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그 향이 됐든 그 거기 있는 성분이 됐든. 이 고투콜라는 그 약간 이렇게 부종, 그러니까 지금 종아리가 무겁고 종아리가 아프고 오래 서 있어가지고 종아리가 아프고 뭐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 붓고 아프고. 그래서 뭐 좀 이렇게 혈행 쪽 관련돼 가지고 종아리에 있는 막 이런 그걸 또 뭐라고 하죠? 종아리가 이렇게 종아리에 혈관이 나오는 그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게 있습니다. 그 하지부종, 예, 뭐 하지정맥류 요런 것들에 대한 어떤 사전적인 그 어떤 예방, 보조적인 예방 차원에서 먹으려고 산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저는 안 먹어요. 지금 저는 안 먹고 이걸 소개해 준 사람이 지금 먹고 있는 것을 보면 뭐 플라시보 효과인지 몰라도 아무튼 먹었더니 좀 괜찮더라. 괜찮은 것 같더라. 다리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왜 오랫동안 서 있고 나면은 묘하게 다리가 뻐근하니 무겁고 아프고 막 하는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좀 덜하는 것 같더라 라는 그런 피드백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까지나 그 직접적인 그 의약품이 아니잖아요. 예, 직접적인 의약품, 그 어떤 적용 어디에 적용될 것인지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만들어진 medicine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뭐 어디까지나 보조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보조식품, 그러니까 식이보조 이런 것들에 너무 과잉 의존하면 안 된다라는 거. 네, 어디까지나 보조제로서 그렇게 섭취를 해주셔야 되는 거고, 너무 많은 것들을 섭취하는 것도 권장하진 않습니다. 네, 권장하진 않아요. 이런 것들을 만들기 위한 과정에서 들어가는 것들이 다 우리 몸에 좋을 수만은 있는, 좋을 좋지만 않을 수 있다는 거, 그런 것들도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겁니다. 네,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이게 고투콜라, 이렇게 좀 종아리 붓는 거, 뭐 이런 부분, 종아리가 좀 뻐근하고 혈행, 종아리 쪽에 있는 하지정맥 쪽에 있는 혈행, 뭐 이런 부분에 좀 도움이 될까 해서 구입을 했던 영양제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참고하셔가지고요. 이거 가격 괜찮더라고요. 이 고투콜라는 여기 말고도 다른 그 판매하는 곳에서도, 다른 회사에서도 팝니다. 고투콜라 많이 팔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알아보시고 또 괜찮다 싶으면은 구입해가지고 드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리뷰할 것들이 워낙 소개해드리고 이야기할 것들이 많아서 10분을 넘기지 않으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이 소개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